여러분 반갑습니다. 키미캐니채널의 캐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간은 안녕하신가요? 저는 술을 즐기는 편이라서 사실 간이 안녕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왜 이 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물론 모든 이제 장기가 다 중요하지만 간은 특히나 우리 몸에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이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등등 그런 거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그 간에서 조금 띄어온 그런 어떤 하나의 단위라고 할게요. 그 단위를 바로 hepatic lobule이라고 합니다. 그 lobule을 이 하나 이 통틀어서 말한 게 hepatic lobule인데 그래서 이렇게 제가 2D로 굉장히 원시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고 3D로 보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굉장히 똑같죠? <laughs> 자, 어쨌거나 제가 여러분들하고 제가 좀 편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그렸는데 그러면 과연 이것들이 뭔지 차근차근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은 일단 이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근데 이 간은 두 개의 혈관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 간은 두 개의 혈관을 통해서 피를 받아요. 하나는 동맥 그리고 정맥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거를 영어로 하자면 굉장히 뭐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하나는 hepatic portal vein이라고 하고요. 하나는 hepatic artery라고 합니다. Hepatic portal vein은 그냥 간 정맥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artery는 그냥 동맥, 간의 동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편의상 그러면 제가 vein은 정맥이라고 그냥 얘기하고 artery를 그냥 동맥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렇게 확대해서 봤잖아요. 그러면 하나씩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하나의 단위라고 했고요. 여기 있는 이렇게 징그럽게 생긴 조금 조그만 것들은 간의 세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세포가 바로 hepatocyte예요. Hepatocyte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Hepatocyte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은 그 아까 말한 vein 정맥이 되겠고 빨간색은 동맥 artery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초록색은 뭐냐? 여기 영어로 bile duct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 쓸개를 통하는 쓸개관이라고 할까요? 네, 쓸개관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다른 한국어로는 되게 한자를 써서 담관이라고 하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저는 편하게 쓸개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patic portal vein. 자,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 이게 다른 장기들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간으로 이렇게 피를 보냅니다. 뭐 spleen 아니면 뭐 intestine 뭐 이런 등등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냥 다른 소화기관에서부터 전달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피는 부족해요. 피는 되게 없어요. 아, 피가 없는 게 아니고 산소가 별로 없습니다. 산소가 별로 없는 대신에 되게 rich in nutrients. 그러니까 영양소가 되게 풍부해요. 왜냐면 소화기관에서 다 대사가 된 그런 영양소들이 이 vein을 타고 오는 거죠, 간으로. 그래서 그게 이제 여기 있는 파란색 아까 말한 portal vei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hepatic artery, 이거는 영양소는 없어요. 왜냐면 심장에서 바로 왔기 때문에 영양소는 없고 하지만 산소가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artery로 산소를 받고 vein으로 영양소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hepatocytes. Hepatocytes는 아까 제가 말한 세포였잖아요. 이 세포에서는 뭐가 나오냐? Bile이 생성이 됩니다. Bile이 뭐예요? 쓸개즙이에요. 쓸개즙을 여기서 뭐 여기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를 보내요. 일로. 이렇게 보냅니다. 거기까지만 아시면 돼요. 자, 그리고 sinusoid. 이거는 여기에 제가 여기 표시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 갈색깔이 이렇게 거미줄로 돼 있는 게 sinusoid인데 이거랑 같이 연결돼 있는 게 vein하고 artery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 이어지는 그런 혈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 혈관에서는 같이 합쳐진 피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 혈관을 지나서 아까 sinusoid를 지나서 그리고 여기 중간에 있는 central vein으로 갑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Kupffer cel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기 sinusoid 그것도 혈관이잖아요. 이 혈관 안에 있는 여기 제가 이렇게 표시해놓은 벌레같이 생긴 것들 있잖아요. 이거를 Kupffer cell이라고 합니다. 이게 하는 일은 뭐냐?
이제 어떤 toxin, 어떻게 뭐라 독이라고 할까요? 이런 안 좋은 이런 toxin을 필터 해주는 그런 cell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벌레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어요. 그냥 이렇게 안 좋은 거를 먹는, 그래서 이렇게 정화를 시켜서 central vein으로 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빠르게 얘기해서 하나하나씩 볼게요. Hepatic portal vein은 간의 정맥이고요. 이 간의 정맥은 oxygen은 적으나 nutrient은 되게 많은 거예요. 영양소가 많다. 그리고 hepatic artery, artery는 동맥이고 그리고 이 동맥은 심장에서 바로 오기 때문에 많은 산소가 있고 하지만 nutrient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hepatocyte는 여기는 따다다닥 이렇게 이거를 구성하는 하나의 세포들이고요. 이 세포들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bile이 되겠고요. 왜냐면 여기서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 초록색을 바로 bile duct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Kupffer cell, 아까 말한 sinusoid 안에 있는 그 관 안에 벽에 붙어 있는 벌레들, 그냥 정화시키는 좋은 벌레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좀 더 이해가 쉽더라고요. 어쨌거나 이 정도로 anatomical한 그런 거는 우리가 같이 했고요. 또 이번에는 간이 그래서 무슨 일을 하나 한번 볼게요. 이렇게 봐야지 좀 보이나요? <laughs> 자, 간의 역할 그리고 그에 따른 질병. 만약에 간이 이런 역할을 하고 그 역할을 못할 시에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간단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다 사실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무슨 영상이 1시간짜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laughs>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대사 및 저장이라고 이렇게 써있는데 처음에 glucose. Glucose는 뭐예요? 당이잖아요. 그냥 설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뭐 밥을 먹었어요. 그래서 대사가 돼서 아까 말한 그 portal vein을 따라서 간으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쨌거나 피는 계속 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간이 이제 알아서 너무 많은 설탕이 있어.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합니다. Glycogen이라는 그런 그냥 폼으로 저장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좀 더 필요할 때 이제 다시 내보내는 거죠. Glucose라는 걸로 다시 내보냅니다. 그렇게 저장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그럼 만약에 간이 저장을 못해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죠. 혈관에는 많은 당들이 남아있겠죠. 그러면은 고혈당이 걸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에 따른 또 합병증이 생기겠죠. 또 만약에 우리가 아파서 밥을 못 먹고 밥을 걸렀어요. 그러면 간에서 원래 저장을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glycogen을, 그 설탕을. 근데 내보낼 게 없잖아요. 저장을 못하니까. 그러면 저혈당이 올 수 있고 그에 따른 또 합병증이 올 수도 있다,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protein, 이거 뭐예요? 단백질이죠. 운동하시는 분들은 protein을 많이 드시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또 막 protein powder도 먹고 막 고기도 먹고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뭐 다 저장을 했어요. 그쵸? 그래서 아니, 저장은 여기다 하는 게 아니죠. 소화가 다 됐어요. 그래서 또 이제 간을 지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어쨌거나 이 protein이 여기가 대사가 되면서 암모니아의 형태, 단백질의 찌끄레기 형태를 <laughs> 찌끄레기, 찌꺼기의 형태를 암모니아라고 합니다. 암모니아는 굉장히 독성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기 뭐냐, 저 kidney, 콩팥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굉장히 독이 강하기 때문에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에서 먼저 정화를 시켜줍니다. 정화를 시켜서 urea라는 걸로 이렇게 kidney로 보내서 이제 우리가 소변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urea로 이제 나간다. 우리가 이제 맨날 소변 보면서 아씨, 암모니아 냄새 이러잖아요. 근데 거기엔 정말 소량의 암모니아가 있는 거고요. 정말 많은 암모니아가 있다면 그건 간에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간이 만약에 그 역할을 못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암모니아는 이걸 거르지 못하겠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에 많은 이제 암모니아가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러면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이 암모니아가 뇌로 가요. 그래서 mental confusion이 생길 수 있어요. mental alterness가 생길 수 있는데 이게 뭐냐? 되게 이게 뭐 만약에 간이 안 좋은 환자가 있고 암모니아가 수치가 높은 환자가 있으면 막 몰라요. 내가 누구고 여기가 어디고 이런 걸 이제 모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brain damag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vitamin. 자, 우리가 아까 bile 되게 중요한데 bile 기억나나요? 쓸개즙? 쓸개즙이 어디서 생산된다고 했나요? 아까 hepatocyte, 간의 세포에서 생성이 돼서 bile duct을 통해서 이제 그 뭐냐, 아까 그 쓸개로 나와서 이제 그게 저장이 되면서 필요할 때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우리가 음식을 먹었어요. 근데 지방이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분해하려면 이 쓸개즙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이 쓸개즙이 저장하고 있는 bile을 내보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그게 지방도 이제 분해를 시키는 역할도 하지만 그 bile이 근데 비타민을 또 흡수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이 A, C, E, D, K 이 바이타민은 뭐예요? Fat soluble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방산 비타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분해를 못하면 흡수도 안 되겠죠. 어쨌거나 이 간은 흡수도 저장도 한다. 그리고 필요할 때 또 내보내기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RBC 이거는 Red Blood Cell. 적혈구의 수명은 보통 120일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 120일이 이제 지나서 이제 죽었잖아요. 죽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이 적혈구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막 대사를 시켜서, 간에서 대사를 시켜서 이제 hepatocyte에서 이게 빌리루빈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빌리루빈은 bile하고 같이 이제 그 우리 bile이 아까 말한 그 지방 대사할 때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때 같이 duodenum으로 나옵니다. Duodenum은 다시 말해서 small intestine 12지장, 그러니까 작은 창자의 제일 처음 시작하는 그 12지장을 duodenum이라고 하는데 그때 같이 bile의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빌리루빈은 이제 그 우리가 대변을 볼 때나 소변을 볼 때 그 이제 같이 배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소변이 무슨 색깔이에요? 보통 노란색이고 그리고 대변이 이제 되게 brown한 어떤 dark brown한 그런 색깔이 되겠죠. 어떻게 이해가 좀 되셨나요? 자, 근데 만약에 보세요. 만약에 이 간이 이런 역할들을 제대로 못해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요? 간이 그러면 그냥 이 빌리루빈을 그냥 혈관에 이렇게 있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이 그 brown하게 만드는 그 대변을 brown하게 만들고 그리고 소변을 이렇게 yellowish하게 만드는 이게 진짜 그냥 yellow 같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게 혈관에 남게 됩니다. 이렇게 돌게 되다가 어느 순간에 이 피부로 나오게 돼요. 그러면 황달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눈의 그 흰자가 노랗게 된다던가 피부의 색깔이 노랗게 변하는 그런 jaundice 현상을 또 맞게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간이 중요하게 되는 거죠. 또 간은 생성을 하기도 하는데요. 생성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알부민이라고 해서 피를 구성하는 어떤 그냥 구성 요소예요. 근데 그게 이제 단백질로 되어 있는 알부민이라고 하는 건데 이 알부민은 osmotic pressure를 조절을 해줘요. 이거는 제가 따로 할 건데 그냥 삼투압 현상을 조절해 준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이게 없으면 부종이 생길 수가 있고, 왜냐면 이 알부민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을 끌어오는 역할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없어져 버리면 밖으로 나가버리겠죠. 피부 바깥쪽으로, 혈관에서 피부 바깥쪽으로 물이 새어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부종이 일어나게 되고요. 팔다리에 부종이 일어나던가 아니면 이제 ascites라고 해서 복수가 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복수? 복수라고 하나요? 아무튼 ascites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한 또 생성하는 게 fibrinogen하고 thrombin, prothrombin, 이게 두 가지는 뭐냐? 우리가 이제 피가 그런 성분이 있어요. 이제 막 끈적이고 막 이렇게 달라붙고 하는 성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넘어져서 상처가 났을 때 이렇게 막 응고가 되고 그런 거를 다 이런 것들이 도와주는데요. 만약에 이런 것들이 없어진다면, 만약에 간이 뭐 안 좋아서 이런 게 나오지 않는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어떤 트라우마로 인해서 외상을 당했을 때, 똑같은 말인데요. 외상을 당했을 때 우리는 그 상처에서 그냥 피가 철철철 나는 거예요. 뭐 그게 뭐 뇌가 됐던 뭐 머리가 됐던 뭐 어디가 됐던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뭐 그 외에 우리가 아는 뭐 detoxing, 우리가 약이나 어떤 술을 마실 때 간에서 이제 그 detoxing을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호르몬. 이제 몸에서 호르몬이 나왔을 때 그게 혈관에 너무 많이 있으면, 혈액에 너무 많이 있으면 그거를 좀 줄여줌으로써, 특히나 에스트로겐, 이거는 남성분들한테 너무 많으면 좋지 않은 이제 여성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뭐 이 에스트로겐이 너무 많으면은 그 남성 이제 유방증이라고 하나요? 아무튼 그런 게 생기는데 그런 거를 줄이기 위해서 이제 간의 역할이 또 필요하게 되는 거죠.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학업도 바쁘다 보니까 이게 또 계속 생각은 하고 그러는데 이게 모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쨌거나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빨리 이렇게 간단하게 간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사실 간은 더 많은 역할들을 합니다. 제가 최대한 더 많이 배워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그 EKG, 심전도라고 하죠. 심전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제가 깊게 공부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EKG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